안녕하세요. 코인오피셜입니다. 작은 나라의 젊은 지도자, 혁신과 논란의 중심에 선 그는 어떤 선택을 통해 작은 국가를 세계 무대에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? 도대체 그가 한 선택은 무엇이며 그로 인해 가져온 결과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그의 이름은 나이브 부켈레, 현 엘살바도르 제사십삼 대 대통령입니다. 이천십오 년 지방선거를 통해 산살바도르 시장에 당선되었으며 일 년 만에 도시의 범죄율을 십육 퍼센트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그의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는 한 나라의 원수인 대통령 자리에도 도전하였고 성공적으로 당선되었습니다. 당시 세계 살인율 일 위였던 엘살바도르에서 그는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밀레니얼 독재자라는 별명도 얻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사건으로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. 그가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사건은 바로 비트코인을 정식 화폐로 채택한 결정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 사건을 통해 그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. 이러한 정책 발표 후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국제통화기구 아이엠에프의 중단 권고에도 불구하고 그는 단호하게 이를 거절하며 자신의 뜻을 굳건히 내세웠습니다. 비트코인을 정식 화폐로 채택한 초기 결과는 좋지 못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비트코인이 최고치에서 급락한 후 약 육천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그 당시 대부분의 나라에서 엘살바도르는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삼월 비트코인이 다시 최고치에 도달하며 엄청난 수익을 달성하였는데요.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투자는 약 팔천삼백오십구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며 수익률 육십팔 점 칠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비트코인 보유량 이천팔백육십일 비티씨를 기준으로 시세 칠만 이천 달러를 적용하면 국가의 비트코인 자산 가치는 약 이억 오천사백칠십만 달러에 이른다는 뉴스가 많이 보도되었습니다. 하지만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이 정도의 성공은 아직 성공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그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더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의 미래는 여전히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. 향후 몇 년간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며 디지털 화폐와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발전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. 비트코인은 이미 단순한 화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글로벌 경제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우리는 왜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까요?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모두 가격이 급등한 후에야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고려하곤 합니다. 그러나 막상 결과가 드러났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아쉬움을 느껴본 경험이 여러분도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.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. 비트코인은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올바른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병행한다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합니다. 엘살바도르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지금이야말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투자를 신중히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란 클릭 후 정보방 입장하시면 발빠른 정보로 도와드리겠습니다.